너 왜 멍 때려? 내 불쌍하니? 부패한 본성의 소굴에 들어왔습니다. 결국. 아, 좋습니다. 자, 뭐야. <laughs> 아니, 뭐야. 이게 뭐죠? 부패한 본성의 소굴이 개방되었습니다. 근데 지금 저는 가고 싶은 곳이 이곳이에요. 왕의 특사 아도니아스. 아도니아스, 널 점령해 주겠어. 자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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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보스다. 보스다. 찢겨진 순교자. 뭔데? 너 보스야? 아, 보스야. 이거 잠깐만, 이거 그냥 이동해서 피할 수가 없이 이렇게 좀. 나는 지금 상대하고 싶은 보스가 왔다 갔다 했습니다. 찢겨진 순교자 우연히 발견해서. 하지만 원래 목표는 아도니아스였다는 점을. <clears throat> 댐비시오. 왕의 특사 에르도사인 아도니아스. 자꾸 에르도사인. 덤벼. 예전에 내가 아니야. 아, 지금 장난 아니죠? 장난 아니에요 지금. 그렇죠? 으아하, 잡았어. 너 다음 뭐야? 오! 이게 다야? <laughs> 아, 역시 별거 없죠? 너는 내가 좀 때려야 될 것 같은데? 나를 이렇게 뺑뺑 돌렸으면. 헤이! 헤이! 아니, 뭐가, 아니, 이 다야? 이게? <laughs> 이렇게 쉬웠던 거야, 너? 너 좀 별로다. 가겠는데. 의미가 있나 싶어, 사실. 여기서 잡다가, 대충 열심히 잡다가 죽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씨, 무서워. 난 네 무기까지 다 갖고 있어, 임마, 이미. 야, 너 잡겠는데? 잡았어? 아. <laughs> 야, 나 레벨업 좀 했다. 이제 게임 좀 즐기죠? 이제 1티에 잡아버리네. 야, 이거 뭐. 자, 여기가 저장 포인트라는 거는 여기가.
자, 느낌 오죠? 아, 느낌 제대로 오죠? 변덕쟁이 이세벨. 너를 잡으면 된다. 이 변덕쟁이야. 제제벨이야, 이세벨이야. 우리 똑바로 하자. 자, 한 대 맞았죠? 어? 망했다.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 잡을 수 있어. 아, 조금 패턴이 변덕스럽네. 아, 여기 있었죠? 변덕쟁이 이세벨. 아, 이게 모든 중간 보스들을 끝나고 얘를 향해 가는구나. 사형집행자. 변덕쟁이 이세벨? 제제벨. 아, 이세벨을, 아하, 이게 쉽지가 않네요. <clears throat> 뭐 계속 싸우다 보면 이기더라고. 아우, 씨. 야, 이거 어렵다. 이세벨 어렵네요. 저기에 나타났으니까, 내가 봤을 때는 이세벨은 희박세. 얘부터 잡아야 돼. <laughs> 이세벨 말고 얘부터 잡아야 돼. 얘부터. 네, 찢겨진 순교자부터 잡아야 됩니다. 느낌 있죠? 오케이. 아우, 저 생긴 거 저거. 찢겨진 순교자. 내가 오늘 너 잡고 잔다. 에, come on. 아우, 진짜 생긴 것도 진짜. 아니, 씨. 와, 저 리치 보소. 어우. 저 이상한 저 방어벽이 있어. 어우. 하지만 나는 칠 수 있지. 오케이. 이거 잡겠는데 이거? 야. 저. 이거 잡겠는데? 야, 나 이 정도야?
좀 실력이 많이 올랐네요. 이제 이런 애들은 이게 뭐지? 이걸 하면 뭐가 좋은 거예요? 순교자의 피랜턴, 체력 소비 1, 방패로 바꿔 사용할 수 있다. 이런 엄청난, 이 길은 딱 변덕쟁이 이세벨인데 지금 너무 불리하다. 템 갖춰진 것도 없고 저주도 많이 걸려있네요. 한번 try 해보고 그 다음에 죽으면, 잠깐, 근데 나, 아우, 저, 야, 아우, 저, 아우, 제제벨이야? 이세벨이 아니고? 아이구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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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구야, 아이구야, 뭘, 야, 왜 이래, 얘. 아, 근데 내가 지금 너무 저주가 많이 걸려있어. 아씨, 물건을 계속 떨어뜨리네. 일단 회복 하나 하고요. 네, 지금 몸에 이 게임이 계속 게임을 하면 할수록 플레이 시간이 오래될수록 빨리 죽이려고 저주를 붙이는데 안 좋은 저주들이 너무 많이 있죠? 네. 덤벼 임마! 오늘 내가 너 잡는다. 너 이세벨이야? 제제벨이야? 이 변덕쟁이 놈. 그러니까 네가 변덕쟁이지. 자, 얘가 에너지를 회복하더라고요. 어허이, 어허이, 나 죽겠다. 자, 이세벨, come on. 어허, 나 왜 이렇게 딜 교환 심각해? 나 왜 이래? 아우, 얘 근데 패턴 미쳤다. 아예 보이지가 않는데? 제제벨? 이럴 땐 방패를 가져갑시다. 괜찮은 솔루션이죠? 막아야 될 거 아니야, 그지? Come on. 한 대 맞았, 한 대 때렸죠? 어?
아, 이런 건 또 데미지를 입네. 아하. 야, 왜 이렇게 어려워? 그냥 굴러다니는 게 나을 것. 방어. 아, 왜 다시, 에이, 이럴 거면 한 칸 됐네. 자, 패턴을 봅시다. 왜 안 굴러? 어우, 왜 이렇게 빡세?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어떻게 잡어? 이거 못 잡겠는데? 한 대 때려! 그렇죠. 그리고 뒤에서 멀리서 때려, 멀리서. 멀리서 때려. 그렇지. 아니, 야! 뭘, 저 따위, 이거 뭐야, 이거? 어우, 저, 씨. 다 썼죠? 일로와, 임마! 아, 좀 짧은데? 어우! 한 대 더! 너 임마, 어디 임마, 어? 어우, 못 때려. 힘이 없어가지고 못 때려. 아, 느낌 있죠? 이 플레이, 이 패턴 가면 될 것 같아. 아, 내가 긴장해서 그런데, 구르는 거는 여전히 중요하고요. 구르는 건 여전히 중요합니다. 자, 일로와, 일로와, 임마. 어허. 이럴 때 때리는 거야, 이럴 때. 멍 때릴 때. 멍 때릴 때 때려. 너 멍 때리지? 일로와, 임마. 그렇지. 너 왜 멍 때려? 너 왜 멍 때려? 너 왜 멍 때려? 내 불쌍하니? 그렇지, 그렇지. 이때가 때리는 겁니다. 야, 임마, 임마. 일로 와봐. 한 번 더 맞아, 임마. 어? 그쵸? 이 자식 또 멍 때리네? 멍 때려? 어? 자식이 또 멍을 때려? 어, 너 죽었어, 임마. 자, 자, 근데 애가 좀 멍을 많이 때리는 걸로 봐서는 <laughs> 내가 불쌍해서 아니야, 그렇게 생각하지 말자. 그렇게 생각하지 마. 자, 이게 뭐야? 마법을 얻었어요. 두 번째인 정화된 마을, 이쪽 라인으로 가봅시다.